어느 날. 어머님, 그때 왜 그러셨어요? 무슨 말이야? 지난주 주말에 어머님 다리 편찮으셔서 저희 집에서 한동안 머물겠다고 하신 날이요. 그날 남편 늦게 들어오고 저는 먼저 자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제 방문 여시고 저 빤히 보고 계셨잖아요. 야, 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러니? 예, 너 지난번처럼 또 악몽 꾼 거 아니야? 아니요. 저 그날 잠이 안 와서 티비 보다가 눈 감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들어오셨었어요. 저 사실 그때 안 자고 있었거든요. 무서운 년. 자고 있지도 않으면 안 잔다고 인기척이라도 해줘야 할 거 아니야. 어머님이 방에 무슨 볼일이 있으신가 뭐 찾으시는 게 있나 싶어서 민망하지 않으시게 잠든 척한 거라고요. 아무튼 그때 뭐 하고 계셨어요? 아니, 나 거기에 애비가 선물해준 걸 깜빡하고 두고 온 것 같아서 찾으러 간 거지? 너 보고 있었던 게 아니야. 알겠어요. 어머님, 혹시 뭐 필요하시거나 그러면 꼭 좀 말씀해 주세요. 저희 어쨌든 한동안 같이 지내야 하는데 불쑥불쑥 들어오시면 많이 놀라기도 하고요. 저희도 사생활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뭘 우리 사이에 숨길 게 뭐가 있겠니? 어머님, 그래도 저희 많이 오픈하는 거 아시잖아요. 비밀번호도 알려달라고 하셔서 집 비밀번호도 안 바꾸고 알려드리고. 참나, 내 친구들 며느리는 그냥 아예 집 키를 준단다. 집 비밀번호 알려주는 게 뭐가 대수라고? 어머님, 아무튼 저희 사생활 좀 지켜주세요. 점심을 먹은 뒤. 여보, 일하고 있어? 그럼 밥 먹고 일하고 있지. 엄마는 밥 드셨어? 어, 병원 다녀오시고 방금 진지 차려드렸어. 우리 엄마 소고기 좋아하는 거 알지? 우리 참 모자르니까 장 보러도 다녀오고. 알겠어. 안 그래도 아까 마트 가서 장 보고 왔어. 자기 좋아하는 잡채도 하려고. 그래, 엄마 다리 수술할 때까지만 우리가 잘 모시고 있자. 엄마가 집안일도 많이 도와주고 우리 영재도 봐주시니까. 그럼 나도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어머님 모시고 있어. 참 감사하게 생각해. 근데 있잖아, 여보. 혹시 어머님 언제쯤 집에 가실까? 왜? 지난번부터 그런 건 왜 자꾸 묻는 건데? 아니, 여보, 그런 게 아니고. 불편할 거 안다니까. 우리 엄마가 죄진 것도 아니고 아파서 좀 같이 계시겠다는데 며느리로서 옆에서 케어하는 게 그렇게 싫어? 알겠어. 그게 아니고 지난 주말에 자기 없을 때 우리 방에 들어와서 나 자고 있는 걸 빤히 보고 계셨어. 뭐라고?
어머님이 들어오셔서 정말 한 오 분간 빤히 보고 계시는데 내가 잠이 들기 전이라 어머님 그러시고 있는 거 모른 척 했거든. 그러고 있다가 문도 안 닫고 그냥 가시더라. 자기 요즘 악몽 꾸는 거 심해졌나 본데 수면제도 있잖아. 그거라도 먹고 자. 아니, 그런 거 아니래도? 자기 그거 신경증이야. 엄마가 자기 자는 거 볼 일이 뭐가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무서워서 얘기하는 거야. 무서울 건 아닌 것 같고 자기 요즘 많이 신경이 예민한가 본데 괜한 엄마 잡지 말고 약 좀 꼬박꼬박 먹고. 요즘 병원은 잘 가? 어, 잘 가고 있어. 너무 그런 식으로 몰지는 마. 좀 그러니까 내가 신경 안 쓰게 잘해. 알겠어. 며칠 뒤. 어머님, 병원이세요? 그렇지. 이따 좀 차 끌고 데리러 와라. 너는 이 먼 곳을 시애미 혼자 보내고 싶니? 저기 지, 네 남편 고향 사는 대길이 며느리는 지 시어머니를 모시고 병원 순례를 하고 다닌다고 하더라. 너는 병원을 데리고 다니지 못할 망정 늙어가는 시애미를 방치할 셈이야? 어머님, 이따 제가 영재 픽업 시간이거든요. 저희 엄마한테 부탁드리고 일단 어머님 모시러 갈게요. 진작 그렇게 했어야지. 사돈댁은 잘 계신데냐? 네, 요즘 잔병치레가 많으세요. 그래서 걱정이 많아요. 걱정할 것도 셌네. 원래 나이 들면 성한 것 하나 없어. 혹시라도 사돈댁 이 집에 들일 생각은 하지 말아라. 우리 아들 눈칫밥 먹으면서 지내는 거 난 못 봐. 그게 무슨 섭섭한 말씀이세요. 남의 집 귀한 아들 고생시키면 내가 너 가만 안 둘 거야. 내 아들 고생시키는 값으로 네 시누 신혼집 좀 알아봐라. 네? 시누 결혼하는데 제가 왜 신혼집을 알아봐 주나요? 남편을 돕는 것도 아니고 제가 시누이까지 돈을 대주면서까지 도와줄 의무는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인정머리 없는 것 봐. 네 시누 일이 네 남편 일이나 마찬가지지. 너는 버는 것도 넉넉한 애가 이렇게 인정이 없어서야. 그러니 네가 복을 못 받는 거야. 어머님, 전 그러고 싶지 않고요. 다름이 아니라 어머님 어제 혹시 저 소파에서 잠들 때 뭐 하셨어요? 뭐? 너 잘 때 나도 잤겠지. 무슨 말이야? 어머님 집에 오신 후로 제가 잠을 잘 못 자는데 어제도 소파에서 자다가 불편해서 일어나 보니까 팔에 꼬집힌 자국이 다섯 개는 난 것 같아서요. 이제 하다하다 지 시애미를 며느리 괴롭히는 년 만들기냐? 어머님, 그게 아니라 아니면 아니라고 해주시면 되잖아요. 내가 너 꼬집을 일이 뭐가 있어. 나도 그 시간이면 잤을 텐데. 너 요즘 자해도 아니? 어머어머, 이제 얘가 지 몸을 아주 긁는가 보구나. 입원해야 하는 거 아니니?
저 잠을 잘 못 자는 거지 자해할 정도로 정신이 성하지 않고 그러진 않아요. 예, 말도 마라. 너 그러다가 잘못하면 우리 아들도 두들겨 패고서는 내 탓할 얘야. 정신이 이렇게 나약한지 알았으면 내가 진작에 결혼은 막았을 거다. 네 엄마가 하도 너무 부담스러울 정도로 우리 딸 잘 부탁한다고 하는데, 어? 그게 못난 딸 꼭 데려가 주세요 인 줄은 누가 알았겠어? 정신병자로 몰지 마세요. 저 직장도 잘 다니고 있고 어머님 아들보다도 고학력에 돈 많이 벌어요. 집안 살림 해온 것도 저희 친정에서 도와주시고 어머님 해주신 거 하나도 없잖아요. 뭐가 그렇게 당당하세요? 어이구야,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네. 너 꼭 내가 이 결혼 다시 생각해보라고 정수한테 얘기해볼 거다. 이렇게 막대 먹은 며느리가 어디 있어? 아니라고 하면 제가 죄송하다고 하려고 했어요. 어머님, 지금 어머님이 저 꼬집으시고 더 큰 소리 치면서 오리발 내밀고 계시잖아요. 예, 어머니 다 얘기하세요. 어머니 아들도 어머니랑 똑같아서 아주 어머님 편만 들더라고요. 그날 저녁. 예, 오늘 언제 들어오니? 엄마, 왜요? 저 오늘 회식이라 늦게 들어갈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얘기 안 하던가요? 그래, 애가 자만이 하늘로 찔려서 너랑 나는 아주 무시하고 시애미를 며느리 잠들 때 꼬집는 년으로 만들더구나. 넌 이런 애랑 한평생을 살려고 데리고 온 거야? 엄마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무슨 일인데요? <laughs> 웃기지도 않아. 걔 잘 때 내가 꼬집었냐고 물어보는데 내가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니. 그걸 가만히 있으셨어요? 내가 무슨 힘이 있니? 내가 왜 그런 짓을 하겠냐고 말이 너무 심하다라고만 했는데 내가 자존심이 상하고 너무 분해서 혈압이 계속 올라. 제가 좀 이따 얘기해 볼게요. 엄마 미안해요. 괜히 그런 말 듣게 해드려서. 제가 사람을 너무 잘못 본 것 같아요. 그래, 네가 좀 시어머니한테 잘하라고 하면서 좀 나무라 주거라. 세상 어디서도 이런 며느리는 없을 거다. 그리고 걔가 뭐라는지 아니? 또 뭐라 하던가요? 지가 너보다 고학력에 집안 살림도 다 해오고 돈도 지가 다 잘 버는데 뭐가 이렇게 당당하냐고 하더구나. 항상 엄마한테 그런 식으로 말한 거예요? 그래, 내가 그동안 우리 아들이랑 사는데 그래도 내가 참아야지 하면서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랬었어. 엄마, 왜 그러셨어요? 말씀을 하셨어야죠. 정말 죄송해요. 정말. 아니야. 왜 네가 사과를 하니? 이번 기회에 저 갈라서는 것도 좀 생각해보고 영재도 그냥 두고 와서 너 새 살림 차려.
제가 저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나서 일이 손에 잡히질 않네요. 전 그런 것도 몰랐다니. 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엄마, 집에 계실 수 있으시겠어요? 있어야지. 내가 눈치 보여서 나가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묵을 곳 찾는 것도 어렵다는 거 알고 있잖니. 엄마 편찮으셔서 오신 건데 편하게 있으셔야 해요. 아, 그동안 며느리 마주보기 얼마나 힘드셨어요. 제가 월세방이라도 좀 알아볼게요. 아니야. 나 이따 영재 학원에서 데리고 와야 하니까 이따 연락하마. 야, 너 전화 받아봐. 나 지금 어머님 모시러 가야 해. 톡으로 해. 너 우리 엄마한테 막말한 거 다 들었어. 어머니가 그래? 내가 막말했다고? 네가 한 게 막말이 아니면 뭔데? 어떻게 우리 엄마한테 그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 왜? 내가 뭐라고 했대? 드러나 보자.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기 전에 닥쳐. 하, 나보고 정신병자라고 하니? 우리 엄마는 내가 지킬 거야. 야, 우리 이혼하자. 넌 영재는 생각도 안 하니? 너가 싫다고 이혼하자고 하면 뭐 이 결혼이 끝나? 영재는 내가 데리고 갈 거야. 니 년한테 배울 게 뭐가 있어? 지 남편 무시하고 지 시애미 경멸하고 이러는 년한테 배울 게 있을까 과연? 년? 년이라고 했어? 막말이라고 했니? 야, 네 엄마가 나한테 한 건 막말이 아니고 뭔데? 정신병원에 입원시키시겠대. 그게 며느리가 들을 수 있는 말이냐고. 야, 직장에 물어봐. 며느리한테 그렇게 말하는 시댁이 있는지. 입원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지. 잘 때 꼬집는다고 망상까지 하는데 그렇게 사람을 몰아가면 엄마가 편하게 있을 수가 있겠어? 그런 말을 하시는 게 당연한 거야. 그래, 난 입원할 테니까 너가 집 나가. 영재 손댈 생각도 꿈에도 말고. 뭐? 가서 새 출발해. 과연 너 같은 마마보이랑 같이 살 여자는 있을까? 며칠 뒤. 언제 들어오니? 엄마, 저 못 들어가요. 아니, 안 들어가요. 집에 가서 개 보는 것도 고역이고 차라리 회사에서 쪽잠 자는 게 백 번 나아요. 엄마가 많이 불편하시죠? 제가 모시고 나오고 싶은데 아직 모아둔 돈이 많지도 않고. 그래도 이혼하면 재산 분할을 할 수 있을 테니까 전보다는 생활 펴질 거예요. 그래, 잘 생각했다. 답은 정해져 있었어. 이혼이 답인 거야. 맞아요. 결혼 전에 엄마 말을 들었어야 했어요. 아니다, 얘야. 내가 그때 너를 더 말렸으면은 너도 내 말 들었을 텐데. 그깟 돈이 뭐라고. 내가 너 여유 있게 지내면 좋겠어서 잘 나가는 애한테 보낸 게 한이다. 나도 일하면서 너도 벌고 네 동생도 이제는 알바도 하니까 풍족하긴 아니더라도 우리 가족 오순도순 살 수 있었을 텐데. 내가 너무 무지했어.
엄마, 일단 아빠만 광주만 있는 게 너무 걱정이 돼서요. 수술 끝나시고 일단 집에 내려갔다가 저 이혼하고 경제적으로 여유 생기면 같이 경기 쪽으로 집 알아보고 다 같이 올라와요. 그래, 알았다. 이번 주에 수술하니까 다음 주에 내려갈 수 있겠다. 네, 알겠어요. 엄마, 미안해요, 정말. 혹시라도 걔가 또 뭐라고 하면 엄마 또 말해주세요. 그냥 집 들어가서 깽판을 쳐놓을 거니까. 다음날 새벽. 이거 보여? 다짜고짜 사진 보내고 뭐. 이거 너네 엄마가 이렇게 한 거야. 아직도 너네 엄마 너네 엄마 타령하고 있어? 반성은 하나도 안 했어? 나랑 진짜 이혼하고 싶은 거야? 못 믿겠지? 나도 참 이런 짓까지 해본 것도 처음이고 정말 내 인생 너 만나고 많이 꼬였다. 알아듣게 얘기해. 새벽부터 무슨 시비야. 엄마한테 무슨 해코지 하려고 꼬투리를 또 잡아? 어, 영상 보내줄게. 보고 얘기해. 영상을 본 남편. 이게 무슨... 너네 엄마 하는 짓 보여? 뭐, 이게 뭔데? 당황스럽지? 너네 엄마가 내 허벅지에 불에 달군 젓가락 갖다 대는 모습이야. 무슨 말이야? 우리 엄마가 그런 짓을 왜 해? 얼굴도 제대로 안 보이는구만. 수면제 먹고 자다가 허벅지가 찢어질 것 같이 아파서 깼더니 자국이 있더라고? 그거 알아? 네 엄마가 하도 발뺌을 해서 정말 내가 미친 건가 했거든? 너무 당당하잖아. 그래서 며칠 전부터 집에 씨씨티비 달아놨어. 야, 이 결국엔 이게 잡히네 이게? 미쳤어 너? 독한 년. 나 독한 거 이제 알았어. 어떻게 그렇게 당당할 수가 있지? 얼굴에 철판을 깔고. 너무 웃겨. 내일 아침에 바로 병원에 가서 진단서 끊어놓을 거야. 저거 합성인 거 다 알아. 너네 엄마랑 짰지 너. 엄마랑 나 엿먹이려고. 말할 가치도 없다. 좋을 대로 생각해. 다음 날. 엄마, 보면 바로 연락 주세요. 어머, 무슨 일 있어 우리 아들? 엄마, 혹시 정말 엄마 며느리 잘 때 그런 거 한 거 맞아요? 예, 걔가 또 뭐라 그러든? 사실대로 이야기해요. 아니, 그런 거 한 적 없다. 내가 무슨 걔처럼 <laughs> 정신 나갔겠니? 알겠어요. 믿을게요. 왜 그러는데? 걔가 집에 씨씨티비를 달아놨대요. 엄마, 일단 수술 받으실 때 제가 모시러 갈 테니까 집에 내려가 계세요. 독한 년이다, 정말. 무슨 말이야. 병원 다닐 땐 여기 있으라며. 엄마, 잘못하면 정말 고소당할 수도 있어서 그래요. 엄마를 위해서라고요. 안 돼. 내가 쟤랑 얘기해 볼 테니까 겁먹지 말거라. 아니, 엄마! 한 시간 뒤.
예, 전화는 왜 안 받니? 무슨 헛짓거리를 하고 다니길래? 어머니, 이제는 깜빡이도 안 켜고 시비를 거시네요? 내가 내 입으로 말한다는데 뭐라고 하는 거니? 그렇게 당당하시면 안 되실 텐데. 나는 하늘 아래 당당해. 아들, 딸 하나씩 매일 새벽같이 일해서 벌어 먹였고 내 아들은 내가 사 년째 손에 꼽는 대학도 보내놨어. 네, 그렇게 잘나신 분이 저한텐 왜 그러셨어요, 밤마다? 내가 자꾸 해코지를 했다는데 만약 그랬으면 잠도 못 자는 애가 자는데 깨지 않을 리가 없지 않아. 그새 제 약에도 손 대셨던데요? 제가 먹는 약에 수면제 용량을 하루 권장량을 훨씬 넘게 넣어놓으셨던데. 그러니 어머니가 뭔 짓을 하든 제가 깰 수가 있었겠어요? 잠결에 어머님 눈앞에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전 그냥 악몽인 줄 알았죠. 내가 그런 일을 할 만큼 악한 사람은 아니다. 네, 어머니, 어머니는 그냥 사람이 아닌 거죠. 씨씨티비도 달아놨고 어머니 이제 집에서 나가세요. 그렇게 잘난 아들이랑 어디 같이 잘 살아보시라고요. 예, 내가 어딜 가니? 요즘 날도 엄청 춥단다. 그리고 요즘 벌이 안 좋은 거 알잖니? 내가 어떻게 걔한테 가겠어. 며칠 어머님 지인분께 가 있으시던 하세요. 이건 그동안 어머님 아들을 사랑했던 값으로 드릴게요. 그게 제 마지막 아량이고요. 나가라면 어디 못 나갈 줄 알고? 이 배은망덕한 년. 일주일이 지나고. 엄마 쓰러졌어. 병원 주소 보낼게. 뭐? 언제? 아니, 왜? 엄마 난소에 혹 있던 거 크기 더 커지면 제거하자고 했던 병원 기억나지? 어, 거기 왜? 돌팔이었어. 엄마 그 병원 다녀오고도 괜찮으신 것 같지가 않더라고 계속. 돌팔이? 지금은? 그래서 뭐가 문제인데? 왜 쓰러진 거래? 난소암이래. 일 개월이야. 뭐가 또 일 개월이야? 일 개월 남았다고. 야, 조용히 해! 믿기지 않은 거 알아. 나도 처음 들을 때 그랬어. 그냥 빨리 와. 몇 시간이 지나고. 형부, 저희 엄마 암이래요. 암이라고? 네. 형부랑 언니 지금 사이 안 좋은 건 알아요. 그래도 도리가 있다면 저희 엄마 한번 보러 와요. 나 일이 늦게 끝날 것 같은데. 언니랑 그래도 이혼까지는 안 할 거잖아요. 우리 엄마가 언니 결혼할 때 얼마나 도와줬는지 기억은 나요? 그거 걸고 넘어지는 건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사람으로서 도리는 좀 해요. 감사하다는 이야기도 하고 언니랑 잘 지내는 모습 좀 보여줘야 엄마가 안심할 거 아니에요. 자식 이혼하는 거 보고 눈 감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알겠어. 이따 뵈러 갈게. 어딘지만 카톡으로 보내줘. 남편이 병원에 오고.
언니, 형 보았다고 그렇게 나가면 어떡해. 얼굴 보고 싶지도 않아. 너가 불렀어? 엄마 갈 땐 가더라도 언니 결혼하고 잘 지내는 모습은 봐야 엄마가 그래도 편하실 거 아니야. 엄마는 내가 행복하길 원하는 거지 이렇게 거짓말하는 건 원하시진 않아. 언니, 엄마 얼마 안 남았어. 언니 이혼한다는 사실 말하고 엄마가 받아들일 시간도 얼마 없고. 우리 딸 잘 지내는구나. 엄마 마음이라도 편하게 해주자, 우리. 난 너무 힘들어. 남편이라고 의지할 곳도 없고 나 엄마 앞에서 잘 지내는 척 연기나 해야 하고. 언니, 이게 다 엄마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 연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엄마 그냥 기쁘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자. 우리 서로 기대해야 돼, 이제. 이럴 때 아빠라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힘들겠지만 아빠도 우리가 애쓰는 거 보고 하늘에서 좋아하실 거야. 엄마가 혼자서 너무 외로웠나? 그래서 아빠 엄청 보고 싶으셨나 봐. 그치? 우리 들어가자. 엄마 기쁘게 해드리러. 며칠 뒤. 예, 소식은 들었다. 사돈댁 난소암이라고. 남편이 말하던가요? 그럼 가족 일인데 챙겨야지. 저희가 가족이긴 했었나요? 아휴, 얘야, 너가 많이 힘든가 보구나. 사돈댁 얼마 안 남았다고 들었는데 나도 나이가 들고 지병이 생길까 남일 같지가 않구나. 기쁘세요? 기쁘냐니? 아프다고 듣고 병원 주소부터 물어봤다. 찾아가려고 했는데 알려주질 않더구나. 그거 하나는 잘했네요. 찾아오지 마세요. 위로할 필요도 없고요. 내가 사돈댁 고기 좋아하는 거 알고 집으로 고기 좀 보냈다. 뭐 먹을 수는 있겠냐마는 살아서 먹고 싶은 건 먹어야지. 받으면 바로 반송할게요. 이제 와서 왜 챙기는 척 하세요? 챙기는 척이라니. 그렇게 말하면 내가 너무 섭섭하다. 섭섭할 거 없어요. 챙긴 게 있어야 섭섭하죠. 아빠 없이 엄마 혼자 지내신다고 얼마나 업신여기면서 말씀하셨어요. 아유, 오해야, 얘. 그래, 내가 잘 못 챙겨준 건 맞지만 그래서 지금이라도 챙겨드리잖니. 그래서 말인데 사돈댁 가시고 나면 보험금 나누는 거 좀 나눌 수 없겠니? 보험금, 아, 보험금이라고 하셨어요? 아니, 너무 화내지 말고 들어라. 네 시누이 결혼하는데 대출을 껴도 경기 쪽에 집 얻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거야. 너도 요즘 집값 알잖니? 정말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네요. 산 사람은 살아야지. 투자라고 생각하면 좀 편하지 않겠어? 전화하지 마! 네가 인간이야! 어머 어머. 하. 통화가 끝나고 몇 시간이 지나고 엄마한테 얘긴 들었지? 도와준다고 한 건 들었어. 어머니 보험 든 거 내가 알아보니까 이 끔찍한 핏줄! 네 엄마를 닮았구나 정말. 왜? 도와준다고 했다며. 미쳤니? 내가 우리 엄마 죽은 돈을 왜 너네 집한테 써야 돼? 너네 집? 더럽고 끔찍해. 어차피 조금이라도 도와줄 거였잖아. 이왕 도와주는 거 편하게 도와줘. 보험금 조회해야 되니까 내일 열한 시까지 나와. 인간이니? 나 너네 엄마한테 잘했어. 이번에 쓰러졌을 때도 너랑 사이 안 좋아도 가서 사위 노릇하느라 힘들었고 이 정도는 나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이혼해. 재산 분할 할 거잖아. 위자료라고 생각하고 미리 줘. 위자료? 내가 뭘 잘못했는데. 위자료는 너한테 내가 받아야지. 늘 돈 달라고 협박하고 단 돈 몇 푼이 아쉬워서 돈 꺼간 게 천만 원이 넘어. 화만 내지 말고 잘 생각해봐. 일주일이 지나. 서로 더럽게 소송까진 가지 말자. 이혼 신고서랑 기타 관련 서류 회사로 보냈으니까 작성해서 금요일 네 시에 봐. 뭐? 그동안의 정을 생각해서 내가 협의 이혼으로 마무리하는 거니까 감사하게 생각해. 합의 이혼이라니! 난 합의한 적 없어! 이렇게 나오면 나도 너희 방식대로 지저분하게 나갈 수밖에 없어. 소송 걸 테니까 계속 그런 식으로 계속 해봐. 야, 너네 엄마 씨씨티비 기억나지? <laughs> 이, 이 미친! 좋은 변호사나 구해봐. 그럴 돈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 년 뒤. 아, 드디어 끝났다. 일하느라 지금 봤네. 같이 가져야 하는 건데. 언니, 고생했어. 정말 이혼이 답이었나 봐. 엄마가 기적같이 암이 나을 줄 누가 알았어. 정말 그런가 봐. 나 정말 영재 생각해서라도 우리 집 지키고 싶었다. 알지, 언니. 내가 잘 알지. 이번 소송에서 얼마나 힘들었을지 감도 안 와. 영재 빼앗겼으면 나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을 거야. 영재를 뺏기지 않은 게 다른 어떤 것보다 기뻐. 언니, 정말 고생했어. 우리 영재랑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집 하나 풍비박산 만든 기분이 이런 건가 봐. 언니, 그 사람들은 그렇게 당해도 싸. 이제 우리만 생각하자. 고마워. 우리 이따 보자. 기나긴 소송으로 그냥 합의 이혼으로 끝낼 걸 그랬나 후회도 많았지만 우리 영재를 지킬 수 있어서 후회는 안 해요.
그동안 시어머니한테 당했던 거 영상과 톡, 전화 녹음본, 증거 중에서도 몇몇 개는 통신비밀보호법으로 인해서 사용되지 않았지만 몇 개는 증거로 채택이 되어 시어머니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보내게 되었답니다. 예전엔 시어머니도 아니죠. 너무 힘들었던 과정이었고 변호사 고용 과정에 한번 사람을 잘못 써서 소송의 위기가 왔었지만 엄마 지인이 변호사이시더라고요. 지인분께서 제 딱한 사정을 듣고서는 흔쾌히 도와주셨어요. 엄마는 시한부 일 개월이라는 판정을 뒤집고는 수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저랑 잘 지내고 있답니다. 엄마에게 연기를 하다가 제가 너무 힘들어하는 걸 눈치채시고는 동생에게 캐물으셨대요. 역시 우리 엄마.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요즘입니다. 힘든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